안녕하세요. Heavy Learner 임수다입니다. 달리기를 막 시작하신 분들이 겪는 공통적인 고민이 있습니다. 숨은 덜 찬 것 같은데 심박수는 왜 이렇게 높지? 나만 그런가? 또한 슬로우 조깅 처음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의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어떤 자세로 뛰어야 할지 막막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슬로우 조깅을 통해 건강과 즐거움을 동시에 잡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달리기를 시작하면 심박수가 높게 뛸까요? 달리기를 시작하면 심박수가 빠르게 올라가는 것은 대부분의 초보자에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우리 몸은 근육을 움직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의 심장은 이 산소를 실은 혈액을 온몸에 보내주는 펌프 역할을 하죠. 자동차에 비유해볼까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은 우리 몸이라는 자동차를 움직이는 엔진입니다. 달리기를 처음 시작할 때 심장은 마치 작은 배기량의 엔진과 같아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려면 작은 엔진은 알피엠, 즉 분당 엔진 회전수를 훨씬 높게 써야겠죠. 즉 여러분의 심장이 필요한 산소와 혈액을 온몸에 보내려면 더 자주, 더 빠르게 뛰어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우리 몸이 아직 에너지를 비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차를 운전하는 브레이크를 살짝 밟고 있는 채로 엑셀을 밟는 것과 비슷합니다. 몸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고 쓸데없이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게 되죠. 이러면 당연히 산소도 더 많이 필요하고 심장이 이 요구를 맞추기 위해 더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심박수가 높다는 것은 아직 체력이 충분하지 않다는 얘기랑 일맥상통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체력이란 단순한 지구력뿐만 아니라 심장 기능, 근육의 효율성, 에너지 시스템 전체를 포함하는 종합적인 적응 능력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체력을 향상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슬로우 조깅입니다. 슬로우 조깅은 말 그대로 천천히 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의 속도, 바로 흔히 말하는 존 투 훈련의 시작점입니다. 존 투 훈련은 심폐지구력을 효과적으로 키우는 저강도 유산소 운동 영역을 말하는데요. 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처음부터 복잡한 심박수 계산이나 존 투 숫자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자세로 옆 사람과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속도를 유지하며 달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담 없이 달리면서 달리기에 재미를 붙이고 꾸준히 지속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록이나 속도에 대한 조급함보다는 달리는 과정 자체를 즐기며 천천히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슬로우 조깅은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는 모든 초보 러너분들께 최고의 시작점입니다. 슬로우 조깅은 다음과 같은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 관절 부담 감소고요. 일반 달리기보다는 무릎, 발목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훨씬 적어서 부상의 위험이 낮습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거나 관절이 약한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내장 지방 감소입니다. 저강도로 꾸준히 달리면 지방 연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근육 기능 강화입니다. 특히 하체 근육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어서 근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심폐지구력 향상입니다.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심폐 기능을 점진적으로 강화해서 전반적인 체력을 끌어올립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혈액순환 개선 및 소화 기능 향상입니다. 전신운동 효과로 몸의 순환이 원활해지고 장 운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슬로우 조깅은 특별한 장비나 복잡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몇 가지 핵심 자세만 기억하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선과 등. 시선은 전방을 향하고 등은 곧게 세워주고요. 어깨에 힘을 빼고 편하게 유지합니다. 두 번째, 발 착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발 뒤꿈치가 아닌 발 앞부분으로 가볍게 착지합니다. 발 뒤꿈치는 살짝 닿는 느낌으로 충격을 흡수하고 관절의 무리를 줄여줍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세 번째, 보폭과 리듬인데요. 보폭은 짧게 유지하고 저는 반족자를 추천합니다. 일 초에 약 세 걸음 정도의 리듬으로 가볍게 총총 걷듯이 달립니다. 마치 제자리에서 살짝 뛰는 듯한 느낌으로 몸이 위아래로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팔과 호흡입니다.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고 호흡은 코로만 쉬는 것이 편하다고 하면 그렇게 유지하셔도 됩니다. 대화가 가능한 정도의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슬로우 조깅을 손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짧게 시작하십시오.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십 분, 십오 분, 삼십 분 등 내가 편하게 할 수 있는 시간부터 시작하세요. 두 번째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매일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꾸준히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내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십시오. 초반에는 종아리나 발바닥에 약간의 피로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적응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 워치 활용인데요. 스마트워치가 있다면 심박수 구간을 설정하여 참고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숫자에 너무 얽매이기보다는 편안한 대화를 할 수 있는 페이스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슬로우 조깅팀처럼 함께 달리는 그룹을 만들어서 동기부여가 되고 훨씬 즐겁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슬로우 조깅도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무리한 오버페이스는 절대 금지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빨리 달리거나 긴 거리를 목표로 하지 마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로 먼저 착지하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무조건 앞꿈치부터 착지를 의식적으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달리기 전후 스트레칭과 가벼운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은 필수입니다. 근육의 피로를 줄이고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운동 중에는 그리고 운동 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여서 탈수를 예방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꾸준함입니다. 우리 몸은 운동을 통해 얻은 능력을 운동을 멈추면 점차 잃게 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특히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며칠 쉬었다고 당장 심장 기능이 크게 줄어드는 것은 아니지만 한두 주 이상 장기간 운동을 쉬면 그동안 쌓았던 체력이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건강을 위한 유산소 운동은 매일의 식사 습관처럼 꾸준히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슬로우 조깅은 걷기보다 효과적이고 일반 달리기보다는 훨씬 부담이 적은 운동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현재 체력 수준과 상관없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저희 시니어 슬로우 조깅팀 팀원분들이 보여주듯이 꾸준히 슬로우 조깅을 하다 보면 심박수는 자연스럽게 안정이 되고요. 체력은 놀랍게 향상됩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세요. 나만의 페이스를 찾아서 나만의 달리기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꾸준히 달리다 보면 분명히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활기찬 달리기를 응원합니다. 함께 꾸준히 달려봅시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Heavy Learner의 임스타였습니다. 바이.